12장 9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사랑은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악을 미워하고 선을 굳게 붙드십시오. 아멘. 아마 이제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할 것 같아요. 예, 오늘 아침에 나오는데 여기 오는 걸어 한 10분 걸어오는데 땀이 나더라고요. 예, 아무튼 이제 7월 말 이제 8월 아마 무더울 텐데 이 더위를 잘 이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9절 함께 읽었는데요. 오늘 말씀은 사랑에 대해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특성을 한 가지로 말하라 한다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왜 사랑에는 거짓이 없을까요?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감정 중에서 가장 진실된 감정이고 우리 인간이 행할 수 있는 행위 중에서 가장 진실된 우리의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사랑에는 거짓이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사랑은 이처럼 진실되고 신실한 감정이고 또 우리의 행동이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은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랑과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할 때 믿음이라는 그 헬라어 단어에는 신실이라는 뜻도 있고 진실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 우리가 진실해지는 것을 의미하고 또 우리가 신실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믿는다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므로 그리스도 앞에서 신실하고 진실한 사람의 삶 속에는 신실하고 진실한 사랑이 담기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귀결이라 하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고 할 때 그 주석서에 보니까요, 이 연극 무대에서 하는 것과 다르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처음에는 뭔 소린가 했는데 이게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연극 무대, 영화, 드라마에서 어떤 사람이 연기를 하는 거죠. 그게 그 사람의 진실은 아니죠. 무슨 말이냐면 이 연극이나 드라마, 영화에서 어떤 아름다운 여인이 굉장히 지고지순하고 순결하고 뭐 이런 역할을 하잖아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아, 정말 그 여자에게 반하고 야, 그 여자에게 감동하고 막 그러는데 실제로 그 여자의 실제 삶이, 그 여자의 집에서의 삶이 그럴까?
정신없는 남자들은 그럴까라고 동일시하지만 사실은 다른 거죠. 예. 그들은 그 역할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것과 다르다, 이런 의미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게 상당히 제가 이해가 됐습니다. 전혀 진실하지 않은 사람이 진실된 것처럼 보여줄 수 있는 그 무대에서 행하는 것과 다른 것이 사랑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처럼 진실과 신실 그 자체지 연기하는 건 아니다 하는 것이죠. 사랑에 거짓이 없는 이유, 사랑이 진실하고 신실한 이유는 사랑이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절대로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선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사랑 자체가 진실하고 신실하니 당연히 선으로 드러나겠죠. 고린도전서 13장 6절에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그러니까 불의, 진리, 악, 선. 진리와 불의가 함께 있을 수 없고 악과 선이 함께 있을 수 없죠. 예. 영화나 드라마에서 연기하는 분은 드라마에서는 선을 연기하지만 그의 진짜 삶은 악할 수 있죠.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이 사랑은 내가 겉에서의 삶과 내 속에서의 삶이 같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의가 있다는 것은 진리가 배척되었음을 의미하고, 선이 있다는 것은 이미 내 안에 악이 물러갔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적당하게 타협하고 적당하게 섞이면서 동시에 진리도 행하고 동시에 선도 행하는 그런 방법은 없는 것이죠. 따라서 악을 미워하는 것과 선을 행하는 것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습니다. 악을 미워하는 것은 곧 선을 행하는 것이고, 선을 행하는 것은 곧 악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거짓 없는 사랑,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것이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10절 말씀 우리 함께 있습니다. 형제 자매를 사랑하듯이 서로 사랑하며 자신보다 남을 더 존경하십시오. 거짓 없이 사랑하는 방법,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예, 왜? 나보다 남을 더 존경해야 합니다.
11절도 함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게으르지 마십시오. 성령으로 달구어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사랑하기 위해서는 쉽지 않아요. 인간적인 마음으로 진실된 사랑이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해야 되고 게으르지 말아야 되고, 여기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는데 뭐예요? 성령으로 달구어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길 때 진실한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12절 말씀도 있습니다. 소망을 가지고 기뻐하십시오. 환난 속에서도 잘 참으십시오. 꾸준히 기도하십시오. 진실된 사랑을 위해 성령의 도움이 필요하고 또 인내도 필요하고 또 멈추지 말고 꾸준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13절도 있습니다. 성도에게 필요한 것을 나누어 주십시오. 나그네를 후하게 대접하십시오. 참사랑은 가정을 넘어서 교회 안에 있는 주님을 섬기는 성도들에게 향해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을 넘어서 우리 교회 식구들에게 향해야 되고, 또 더 나아가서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확대되어 정말 이렇게 나만을 사랑하다가 우리 가족을 사랑하다가 우리 교회 식구 사랑하고 또 더 나아가 나와 관계없는 사람 나그네들도 사랑하는 것처럼 이 거짓 없는 사랑은 점점 어떻게 돼요? 확대되어 가야 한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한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일, 이것이 그렇게 생각처럼 간단한 일이 아니죠. 상대에게 필요할 거라 판단해서 내 임의대로 전혀 엉뚱한 것을 주면서 아, 나는 사랑을 공급했다 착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대가 실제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그분의 입장에 설 수 있어야 하겠죠. 그리고 물건만 전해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나눠야 되고 시간도 나눠야 되고, 그래야 진실된 사랑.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참된 성도는 먼저 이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채워주는 삶을 살 때 그 교회 공동체는 천국의 모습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사랑이 예배당 울타리 안에만 머문다면 이것도 참사랑이 아닙니다. 거짓 없는 참사랑이란 예배당 울타리를 뛰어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그네를 후하게 대접하라. 로마서가 쓰여질 당시 동서남북, 정말 이 사방팔방을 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직 이때까지는 기독교가 로마에 공인되지 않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 예수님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핍박받는 일이었고 정처 없이 떠도는 일이었고 또 어떤 때에는 도망가야 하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 복음을 전하는 이들, 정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복음을 전하는 이들이 가진 것이 없었기에 어느 도시를 가든지 예수 믿는 성도의 집에 가서 의식주를 해결해야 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런 사람을 만날 때 거림 보듯이 그냥 한 끼 두 끼 던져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귀한 손님으로 여기고 극진히 대접을 해줘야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교회 울타리를 넘어서 신앙을 가진 모든 사람에게 향해야 됩니다. 그런데 14절에 보면 이것도 뛰어넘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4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러분을 핍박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그들을 위해 복을 빌고 저주하지 마십시오. 나에서 시작했다가 우리 가족, 우리 교회 공동체, 그리고 우리 함께 믿는 신앙의 동지들. 그러다가 이제 더 나아가서 어떡합니까? 핍박, 나를 핍박하는 사람, 원수까지도. 크리스찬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불신자, 나를 모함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에게도 거짓 없는 참사랑을 베풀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축복한다 하는 말은 복을 빌어준다는 뜻입니다. 누군가를 위해 복을 빌어준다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축복을 자기의 소명으로 받아들인 사람의 그 인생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축복을 소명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그 소명을 완수해야 되는데, 내게 호의적인 사람에게, 정말 불쌍한 사람을 축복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나를 미워하고 모함하는 사람을 축복한다는 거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들 축복의 범주가 가까운 사람을 뛰어넘어서 나의 핍박을 하는 사람, 원수까지에게 확장되어야 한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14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을 핍박하는 사람을 축복하십시오. 그들을 위해 복을 빌고 저주하지 마십시오. 이 14절 말씀은 마태복음 5장 44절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 사도 바울이 전한 것이죠. 나와 내 가족에게 해를 끼친 사람에게 앙갚음하고 싶은 마음을 거두는 것, 이게 쉬운 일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원수 같은 사람이 있잖아요. 우리 살다 보면. 예, 근데 그 사람을 어떻게 하든지 간에 앙갚음을 해주고 싶은데, 그래요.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하듯 했으니 내가 이 마음을 내려놔야 되겠다. 여기까지도 쉽지 않죠. 근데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그 사람을 축복한다는 것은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입니다. 왜 사도 바울은 이 어려운 일을 하라는 것일까요? 그것은 그렇게 하는 것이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저주하는 일은 일시적으로 우리의 카타르시스를 일으켜서 우리의 그 마음을 통쾌하게 해주는 것은 있습니다. 여러분도 욕할 때 있으시죠? 없으신가요? 욕 한번 해보지 않으셨어요? 욕을 하고 나면 시원한 마음이 있잖아요. 예. 하지만 뭔가 시원한 마음 뒤에는 뭔가 허전한 마음, 뭔가 모멸스러운 마음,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함정을 판 사람이 그 함정에 빠지듯이, 예, 우리는 그 미움의 감정에 우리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움과 저주는 우리 영혼의 무게를 더 무겁게 짓누를 수밖에 없습니다. 환경과 생명을 살리는 데 평생을 헌신하셨던 이 무위당 이 장일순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 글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누군가가 나를 칼로 찌르거든 그 칼을 뽑아서 옷에 피를 닦은 다음에 공손하게 돌려주어야 한다. 제가 이 글을 읽고 참 이거 제가 목사인데 공감이 안 되고 <laughs> 뭐 이런 사람이 내 생각이 들었어요. 굉장히 이상한 말씀 같지만 오늘 이 로마서 말씀이 그런 거예요. 이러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고 기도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축복을 소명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은 머리의 사람이 아니라 가슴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머리로 이해하는 것을 가슴으로 아멘할 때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보면서 참 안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불쌍한 사람을 보면 우리 마음에 안타까움이 있죠. 그들을 위해 정말 뭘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요. 그런데 이렇게 몸을 움직이는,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 어떤 사건을 보고 마음은 한 8, 90%가 움직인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을 뭔가 행동으로 나가는 사람은 반 이상 팍 줄어들지요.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성도들은 머리의 사람이 아니라 가슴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걸 말하고 있어요. 이게 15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는 사람들과 함께 슬퍼하십시오. 예. 이 말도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죠. 기뻐하는 사람들 보면 그 기쁨이 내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무슨 마음이 들면 부러운 마음이 들고, 이 부러운 마음이 좀 시간이 지나면 시기하는 마음이 들고, 그런 좀 시간이 지나면 뭔가 속상한 마음까지 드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예, 우리 머리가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슬퍼 우는 사람을 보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가서 안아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게 아니라 너무 괴로운 사람을 보면 피하고 싶은 게 또 우리 머리입니다. 예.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눌 수 있기 위해서는 머리로만 안 되고 우리 가슴이 따뜻해야 됩니다. 세상을 자기 중심으로 바라보는 한 우리는 가슴으로 따뜻하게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없죠. 예. 성도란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사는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기쁨을 함께 나누고 슬픔과 고통을 함께 나눌 때 우리는 손해가 아니라 예기치 못했던 하나님의 선물을 받게 됩니다. 이 선물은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선물입니다. 우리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서로 한 마음이 되십시오. 교만한 마음을 품지 마십시오. 하찮아 보이는 사람들과도 기꺼이 스스로 지혜 있는 척 하지 마십시오. 이 개역 개정판 성경에는 높은데 마음을 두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축복을 사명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 반드시 버려야 되는 것, 높아지려는 마음입니다. 교만한 마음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은 자기의 능력보다 높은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이라 그럽니다. 능력도 없이 높은 자리에 앉아 있으면 주위 사람들도 괴롭지만 본인도 괴롭다는 것입니다. 높아지려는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마음을 빌립보서 2장 6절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노자의 도덕경에 보면 상선약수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세상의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이런 뜻입니다. 왜? 물은 위로 올라가는 법이 절대 없습니다. 물은 언제나 어디를 향합니까? 낮은 곳으로 향합니다. 아래로만 흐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마음도 물을 닮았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삶의 기쁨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남보다 높아지려 하기보다는 정말 어려운 사람들, 낮은 곳을 향하여 끝까지 끊임없이 내려가셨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내려와 십자가를 지신 분이 우리 예수님입니다. 9절에서 16절까지를 다시 살펴보면요, 거짓 없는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첫째는 나, 그 다음에 형제들, 그 다음에는 이 형제를 뛰어넘는 사랑, 또 같은 교회 성도, 또 같은 교회는 아니지만 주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 그리스도인들은 아니지만 함께 살고 있는 국민, 더 나아가 세계 인류, 이렇게 자꾸 확장됩니다. 다시 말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계속 확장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1절, 12절 말씀 우리 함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게으르지 마십시오. 성령으로 달구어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소망을 가지고 기뻐하십시오. 환난 속에서도 잘 참으십시오. 꾸준히 기도하십시오. 누구보다도 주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야 이런 사랑이 가능하다, 이런 뜻입니다. 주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않으면 누구와도 진실된 사랑 나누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면 우리도 가능합니다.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고 기도하면 가능합니다. 로마서 1장에서 11장까지의 핵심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를 의롭다 하심으로 우리를 살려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이 당신의 독생자 십자가를 통해서 정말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 주셔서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안다면, 12장부터는 그 사랑을 안다면 이 사랑의 구원을 내가 깊이 깨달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것이 12장부터 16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심령이 채워졌을 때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아버지, 어머니 밑에서 한 핏줄로 태어나게 하신 내 형제 사랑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정말 이 사랑이 우리 이웃으로 정말 나를 죽이려는 원수까지 확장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나를 세우기 위하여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동원하셨고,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을 힘입어서 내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나눔이 필요한 이 모든 일에 우리가 동참하고, 그래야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목적을 우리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명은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하늘의 복을 나르는 사람이 될 희망을 품고 산다면 우리의 하루하루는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높은데 마음을 두지 마십시오. 눈물의 자리, 아픔의 자리에 다가가야 하겠습니다. 그곳에서 우리의 가장 깊은 곳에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맛봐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더 많이 축복하며 나아가는, 그래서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 없는 사랑, 진실되고 신실된 사랑으로 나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심히 게으르지 않고 성령으로 주님을 섬기며 소망을 가지고 기쁨이 넘치는 믿음 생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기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꼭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간절한 소망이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이 더운 무더위를 시원하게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